당뇨는 평생 약 먹어야 하는 불치병이다. 이제 그 걱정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당뇨 고칠 수 있습니다. 아니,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해요. 무언가를 더 먹으려 하지 마시고 덜 하면 됩니다. 비우면 낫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응원하는 곳, 백세 약방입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여기 따뜻한 차 한 잔 드시면서 라디오 듣듯이 편안하게 기대 앉아보세요. 어려운 의학 용어 다 빼고 아주 쉬운 우리말만 골라서 조곤조곤 말씀드릴게요. 약국에 오시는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뭔지 아세요? 약사 양반, 여주즙이 당뇨에 좋다며? 돼지감자를 달여 먹으면 당이 떨어진다며? 다들 무언가를 자꾸 더 드시려고 해요. 그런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왜 당뇨에 걸렸을까요? 영양분이 부족해서 걸렸을까요? 못 먹어서 생긴 병일까요? 아닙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특히 당이 넘쳐서 생긴 병입니다. 이미 몸 안에 당이 꽉 차서 흘러 넘치는데 거기에 당을 내린다는 음식을 또 집어넣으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건 어르신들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배웠거든요. 약 오십 년 전 미국에서 지방은 나쁘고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건강하다는 식사 지침을 발표했어요. 그때부터 전 세계적으로 고기 줄이고 밥 많이 먹어라 하는 교육을 받았죠. 그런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그 지침이 나오고 나서부터 비만 환자, 당뇨 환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기름진 걸 안 먹는 대신 밥, 빵, 국수, 과일 이런 걸 너무 많이 먹게 된 거죠. 미국도 최근에야 아, 우리가 실수했다, 탄수화물이 문제였다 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던 건강 상식이 사실은 우리를 아프게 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주 먼 옛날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조상님들은 하루 세끼 꼬박꼬박 챙겨 드셨을까요?
아니죠. 사냥에 성공하면 배불리 먹고 실패하면 며칠씩 굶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몸은 굶주림을 아주 잘 견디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굶을 때는 몸에 저장해둔 지방을 꺼내 쓰면서 말짱하게 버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몸이 배부름에는 익숙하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밥상을 한번 보세요. 하얀 쌀밥, 호로록 넘어가는 국수, 쫄깃한 떡, 식후에 먹는 달달한 믹스커피, 거기다 입가심으로 과일까지. 이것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네, 탄수화물 덩어리들입니다. 옛날 왕들도 이렇게 매일 달콤하게 먹지는 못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이렇게 당을 많이 섭취한 적이 없었어요. 몸은 옛날 그대로인데 들어오는 음식은 설탕 폭탄이니 췌장이라는 녀석이 과로로 쓰러질 수밖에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속에는 혈관이라는 생명의 강이 흐릅니다. 이 강물은 맑고 깨끗하게 흘러야 해요. 그런데 밥, 빵, 떡을 너무 많이 먹으면 이 강물이 끈적끈적한 꿀물이나 시럽처럼 변해버립니다. 손가락, 발가락 끝까지 피가 잘 안 돌겠죠? 그래서 손발이 저린 겁니다. 눈으로 가는 얇은 혈관이 막히면 눈이 침침해지고요. 이게 바로 당뇨병의 본질입니다. 피가 설탕물처럼 끈적해진 병. 당뇨약, 참 고마운 존재입니다. 당장 급한 불은 꺼주니까요. 하지만 약이 우리 몸속의 당을 완전히 없애주는 걸까요? 약은 혈관 속에 넘쳐나는 당을 잠시 우리 몸의 세포나 지방 창고로 옮겨놓는 역할을 합니다. 당장 혈관은 깨끗해지고 수치도 좋아지겠지요? 하지만 그 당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내 몸 어딘가 보이지 않는 곳에 차곡차곡 쌓여 있는 거죠. 방이 꽉 찼는데 물건을 밖으로 버리지 않고 잠시 서랍 속에 넣어두는 것과 비슷합니다. 언젠가는 다시 정리해야 할 짐인 셈이지요. 그래서 비워야 합니다.
무엇을 더 먹어서 당을 내리겠다는 생각, 오늘부터 딱 끊으세요. 당뇨의 근본 치료는 입으로 들어가는 당을 차단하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이미 내 몸이라는 창고에 당이 가득 찼어요. 창고가 비워질 때까지 새로운 물건을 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이건 의사 선생님도 약사도 못 해줍니다. 오직 어르신 본인만이 할 수 있는 위대한 치료법입니다. 그럼 밥 안 먹으면 뭐 먹고 사나? 힘없어서 어쩌나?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한국 사람은 밥심이라는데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 어르신, 밥 대신 드실 게 천지에 널렸습니다. 밥, 국수, 빵, 떡, 하얀 것들은 확 줄이세요. 대신 계란, 두부, 생선, 고기, 그리고 잎채소. 이런 건 배 터지게 드셔도 당 안 오릅니다. 고기 먹으면 큰일 나는 줄 아셨죠? 아닙니다. 밥과 고기를 같이 먹어서 문제였지 고기 자체는 죄가 없습니다. 단백질과 좋은 지방으로 배를 채우면 밥 생각이 싹 달아납니다. 오늘부터 딱 이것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밥그릇 크기를 반으로 줄이세요. 처음엔 서운해도 금방 적응됩니다. 둘째, 식사하실 때 채소 먼저, 그 다음 고기나 반찬, 맨 마지막에 밥을 드세요. 순서만 바꿔도 당이 덜 오릅니다. 셋째, 식후에 드시는 과일, 그거 설탕 덩어리입니다. 과일 대신 오이나 토마토를 드세요. 그리고 믹스커피, 그거 정말 끊으셔야 합니다. 처음엔 힘들지만 딱 이 주만 해보세요. 아침에 손가락 찌를 때 숫자가 뚝 떨어진 걸 보시면 신이 나서 저절로 하게 되실 겁니다. 내 몸속의 장기들도 쉬고 싶어 합니다. 특히 췌장이라는 녀석. 평생 어르신이 드신 밥과 떡 소화시키느라 쉴 틈 없이 일했습니다. 당뇨병은 이 녀석이 주인님, 저 이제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제발 설탕 좀 그만 넣어주세요. 하고 비명을 지르는 소리입니다. 이제 그만 쉬게 해주세요. 어르신이 밥 숟가락 하나 덜어낼 때마다 췌장은 아이고 살았다 하며 춤을 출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좀 길었죠? 다 잊으셔도 괜찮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나, 당뇨는 못 먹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다. 둘, 약으로 억누르기 전에 밥과 빵을 줄여서 몸을 비우자. 셋, 탄수화물은 줄이고 계란과 반찬으로 배를 채우자. 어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약이 나쁜 건 아니지만 평생 삼시세끼 먹는 밥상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서 밥 한 숟가락 덜어내는 그 용기가 어르신의 건강한 백세를 지키는 가장 큰 명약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주변에 당뇨로 고생하는 친구분들과도 나눠보세요. 좋은 건 나눌수록 커지니까요. 백세약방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